근데 사 등도 이긴 거야. 점수를 주잖아요. 졌는데 점수를 주겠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영 대 영이라고 칩시다. 영 대 영이라고 치고 이거 막판. 여기서 이제 딱 갈리는 거야. 빤하고 방송에 저도 밥은 먹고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저 밥 먹고 온다고는 안 했는데? 밥은 먹어야겠다고 했는데 온다고는 안 했는데?
당첨금이 얼마인지 얼마인지는 알아. 십억이면은
아니, 온다고는 안 했다고요. <laughs>
너 너네도 똑같잖아.
우리가 곧 정의다.
가지고 내, 내, 내 꼬마 전설이 어디 갔어? 야! 아니 왜 여기 있어? 돌아와. 아니? 야, 돌아오라고. 야! 아니! 야! 아, 여기가 마음에 들었나? 아, 이제 오네.
맞긴 하지.
어, 잠깐만, 나 딩거 넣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게임이 내 혼을 쏙 빼놨어. 제발, 퀸. 날 풀어줘. 아니, 왜 날 안 풀어줘? 얘를 풀어줌?
근데 내가 그렇게 오면 일 인당 백억씩 줄게.
간절하게 안 외쳐서 그런가? 솔직히 나도 내가 심판이면 닉네임 보고 저 친구한테 우선권을 줬을 것 같긴 하다. 아, 야, 카타를 잡아야지! 트페야, 너 뭐, 어차피 지긴 했네. 아니, 근데 지긴 해도 카타한테 던져야 될 거 아니야. 그, 어쨌든 지긴 했지만 자이라가 만화가 안 찼어. 뭐, 이렇게 심하잖아. 야, 트페야, 카드를 아래로! 아우, 그냥 답답해 죽겠네.
좋겠다.
롤체는 당연히 제가 잘하면 실력을 못하면 운게임이죠. 이거는 만인의 공통이야.
뿐이지.
이거는 모두가 그렇게 똑같이 생각할 거예요. 롤체 하는 사람들 다.
그냥 자기가 잘해, 자기가 일 등 했어. 그러면 야, 이거 실력 게임이지.
거의 반이나
근데 이제 그러다가 갑자기 뭐 점수가 나락을 가요. 그러면 이제 그냥 가는 거야. 세라핀이요. 세라핀이요. 세라핀. 세.
길을 밝혀드릴게요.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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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폭풍이 다가오네요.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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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양갱이 발로 갈까요?
나 에이피한테 강한 사람. 우르곳만 띄우면 돼. 아, 띄워버렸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쩔 수 없죠. 날 만난 게 잘못이지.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는.
아, 바로 그냥 막판 개같이 부활. 내가 다이아 사인 게 잘못된 거라니까요. 아, 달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가볼게요.